덮어주는 신앙이나 덮어주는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어릴 때 우리 할머니께서 여름에 이불을 차버리면은 얘야, 이불을 차버리면 배탈이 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겨울에는 뜨거운 불에서 또 이불을 차버리면은 할머니가 이불을 덮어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얘야, 이불을 차버리면 감기 걸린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기억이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할머니께서 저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랑으로 덮어주셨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우리를 덮어주겠습니까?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른이 되고 나서 사실 우리가 죄밖에 내놓을 것이 없는데 오늘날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하며 그것을 낱낱이 파헤치고 벗기는 이 세상의 사랑은 허다한, 그렇지만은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가리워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허물을 덮어주고 아내는 남편의 허물을 덮어주고 부모는 자식의 허물을 덮어주고 자식은 부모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 이런 사랑이 오늘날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멘.
첫째로 오늘 창세기 9장 18절에서 28절의 말씀 보면 노아 홍수 후에 노아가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있는 그 모습을 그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에 어떻게 아버지에 대해서 되어 있는가 하는 사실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었었습니다. 성경에 말하기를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노아가 그렇게 술에 취했느냐 하는 것은 노아 홍수 이전에는 사실 이 오존층이 덮여 있어서 그 포도를 많이 마셔도 취하지 않았는데 노아 홍수 이후로 오존층이 파괴된 이후로 처음으로 농사를 짓고 난 다음에 포도주를 먹은 것이, 그것이 강도가 강해서 술에 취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술 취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사람과 막 싸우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우는 사람도 있고, 또 잠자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또 노아처럼 그냥 빨가벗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 역시 이제 술에 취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빨가벗고 위에 웃옷만 벗은 게 아니고 그냥 본전도 안 해놓고 아마 술에 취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아들 함이라고 하는 이 아들이 그 아버지를 보고서 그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주는 게 아니라 막 드러냈습니다. 창세기 9장 22절에 보니까 가나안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알리며 그랬습니다. 사실 이 가나안의 아비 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허물이 아주 못마땅해. 세상에 어떻게 아버지가 돼서 저렇게 할 수가 있느냐, 권위가 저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아버지의 권위가 쓰겠느냐, 그러면서 아주 비난적으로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었던 셈과 야벳이라고 하는 이 두 형제는 그 옷을 가지고서 그 아버지의 부끄러운 부분을 보지 않으려고 뒤로 돌아서서 그리고 이제는 고개를 돌리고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얼마나 아버지를 존경하고 아버지를 도와주려는 간절한 마음이 그 아들에게 있었습니다. 잠언 17장 9절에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하는 구하는 자요, 거듭 거듭 말하는 자는 형제를 이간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셈과 야벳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허물을 덮어준 그 사려 깊은, 어떻게 하든지 아버지의 실수와 수치를 방관하지 않고 그 허물을 덮어주는 사려 깊은 행동은 아버지의 명예와 그 인격에 손상하지 않도록 사랑의 존경을 계속 아버지가 받도록 노력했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 술을 취했다고 해서 항상 취한 것이 아니라 술에 깨고 난 다음 이 노아가 그 사실을 듣고 굉장히 노했습니다. 그래서 그 함이라고 하는 그 가운데 아들을 저주하고 말았습니다. 종이 되기를 원하더라. 그러나 셈은 여호와를 찬송할지라고 찬양으로 축복하시고 야벳은 너는 창대케 될 것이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역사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셈은 정말 그 이스라엘의 셈 족속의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여호수아 때 가나안의 그 함의 후손들은 전부 다 노예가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 왕 때는 완전히 노예가 됐습니다. 그래서 함의 후손인 가나안 족속들은요, 셈의 노예야 할 뿐만 아니라 야벳의 노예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야벳은 유럽 민족으로서 야벳 족속들은 굉장히 창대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그야말로 너희는 창대케 되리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대로 그 노아가 축복한 말씀 그대로 그들은 헬라의 문화를 가져왔고 로마의 군사와 그리고 이제는 그 시와 그리고 유럽에 있는 현대 과학의 기초를 다져주면서 세계 인류를 가장 강력하게 정복할 수 있는 위대한 국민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유럽 국민들, 야베스 후손들은 바로 셈의 장막, 기독교를 복음화해서 기독교 아예 들어오게 되면 셈의 장막에 거하게 됐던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덮어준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들은 할 수만 있으면 그냥 사람의 상대를 그냥 파헤쳐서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판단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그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한 번은 선교하는 도중에 아주 코브라하고 아주 마마라고 하는 아주 큰 흑구렁이하고 싸움이 붙었대요. 근데 여러분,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당연히 코브라가 이기죠. 거기 있으니까. 코브라 확 물었는데, 그런데 마마 구렁이가 죽었어요. 죽으니까 이 코브라가 그냥 그 마마 구렁이를 머리에서부터 삼켰는데요. 근데 중간쯤 가다가 코브라도 죽더라고요. 왜 죽냐면은요, 코브라가 구렁이 속에 독을 주었는데 그 독이 들어간 것을 먹었기 때문에 코브라도 죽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뭘 생각했냐면, 아 그래, 사람이 상대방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막 그냥 짓밟으면은 자기 자신도 그렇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제 마음속에 깨달아 본 바가 있습니다. 둘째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용서하고 덮어주는 사랑의 주님이셨습니다. 한 번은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이 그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데리고 와서 머리채를 들고 발길을 치면서 그냥 고항고항 치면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모세의 율법에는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는 현장에서 돌로 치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할까요? 주님께서는 아무 말씀을 하지 않고 땅에다가 글씨를 썼습니다. 성경에는 뭐라고 글씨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주님께서 한마디 한마디 자신들의 죄악을 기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정식으로 고개를 들고 그들을 향해서 바라봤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 치라. 그럴 때 한 사람 한 사람 노인으로부터 젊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여인 혼자 남아서 훌쩍훌쩍 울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정죄한 자가 있느냐? 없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여자의 그 마음에 얼마나 감동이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의 수치심과 절망과 좌절감을 그야말로 드러내지 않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여인이 허물을 덮어주는 주님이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율법의 하나님이 아니라 용서하시는, 이제 율법은 정죄하고 판단하고 돌로 치는 것이지만 이 십자가의 사랑은 하나님은 율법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버지의 하나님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정말 남을 판단하지 말고 자식은 부모를, 부모는 자식을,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서로 이해하고 용납할 때 서로 결점을 파헤치고 너는 그러니 왜 그러니 그러면 이혼할 수밖에 없고 갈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이해하고 사랑으로 이 사랑은 우리를 덮어주는 거예요. 오늘 이 교훈을 통해서 노아 홍수의 함의 아들을 통해서 또 우리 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작은 아들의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덮어주는 사랑 우리 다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